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장점을 찾아주는 남자 사주상담가 이규호입니다. 오늘은 도쿄 올림픽 내내 언론에 가장 많은 관심을 받았던 여자 배구 김연경 씨의 장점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연경 씨는 현재 현존하는 그 여자 배구 선수 중에 최고 수준으로 그렇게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 세계에 있는 여자 배구 선수 중에 최고의 기량을 갖고 있는 선수로 평가받고 있고요. 그리고 이분이 미혼이고 키가 백구십이 센티미터입니다. 그러니까 백구십 센티미터가 넘으니까 웬만한 남자들도 그 남자들보다도 크다고 봐야 되잖아요. 이분보다 더 키가 큰 남자를 찾기가 일반인들 중에서는 쉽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이분이 이제 벌써 서른네 살이고, 그래서 이제 나이로 봐서는 또 노처녀란 말이에요. 그리고 이제 선수로서 전성기도 좀 지나간다고 봐야죠. 그래서 이번 도쿄올림픽이 또 국가대표 선수로서는 마지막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그러면 오늘은 김연경 씨가 이제 올림픽을 맞이해서 많은 관심을 바-, 받아왔는데, 사주를 보면서 이분의 사주가 어떤 특징을 갖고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그 사람이 뭐 스포츠 스타든 아니면은 연예인이든 본인이 갖고 있는 그 재능 이거하고 그 사주를 딱 보고 거기에 나타나는 거하고 일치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김연경 씨의 사주를 딱 보고, 아, 이 사람은 배구 선수가 돼야 돼. 배구 선수가 되면 성공할 수 있는 사주야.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다는 거죠. 그런데 지금 운동선수니까 자신의 직업하고 그래도 어느 정도 관련이 있는 그런 특징이 있을 거라고 보고요. 그리고 이분의 남자운이라든가 앞으로 흘러가는 대운의 흐름이라든가 이런 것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김연경 씨가 무진년 갑인월 신해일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삼 주만 봤을 때 다른 오행이 한두 개씩은 다 들어있어요. 그리고 화기운이 없습니다. 우선 지지의 구성을 보면 역마살이 강한데요. 해수하고 인목이 역, 역마살이죠. 월지 포함해서 두 개가 역마살이에요. 그러면 이 역마라는 것은 움직이고 이동하고 돌아다니고 뭐 이런 것이고, 이 역마살이 강한 사람들은 긴장감이 있는 그런 일을 하는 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직업 중에 긴장감이 넘친다. 그 얘기는 뭐예요? 내가 질리질 않는다는 거죠. 일 자체가 긴장감이 있으면 사람이 질리질 않아요. 그러니까 대표적인 게 이런 사주상담 같은 제가 하고 있는 이런 직업이 긴장감이 넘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의 그 인생을 갖다가 다루는 일이니까 긴장감이 넘칠 수밖에 없죠. 그리고 운동선수들 같은 경우도 뭐 야구선수든 축구선수든 배구선수든 그 일을 할 때, 경기를 할 때는 항상 긴장이 넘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역마살이 강하다는 것하고 운동선수하고 제가 볼 때는 어느 정도 관련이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김연경 씨가 신해 일주인데 여러분도 아시는 것처럼 이 신금일간을 갖고 있는 여성들이 미인이 많다고 했습니다. 피부가 좀 하얗고 미인인 경우가 많아요. 김연경 씨도 그런지 여러분들이 한번 판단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제가 볼 때에는 김연경 씨도 이 신해 일주답게 미인이라고 생각을 해요. 우선 키가 너무 크고 그 체구가 너무 좋으니까 남자들이 이제 범접하기에는 보통 남자들이 그 가까이 가기에는 좀 어려운 그런 상대긴 하지만 어쨌든 객관적으로 봤을 때 이 정도면은 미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인성운이 두 개가 있는데요. 인성운이 두 개가 있다는 얘기는 이분이 어렸을 때부터 공부에 집중했으면 공부도 잘할 수 있는 사주라고 봐야죠. 그런데 이제 그 어렸을 때부터 이제 운동선수로 나갔고, 그리고 고등학교 올라가서 갑자기 키가 컸다 그래요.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컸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것은 한 좀, 좀 특이한 경우, 경우라고 봐야죠. 보통 여성들 보면은 중학교 삼 학년 정도까지만 크고 그 이후에 자라지 않는 경우가 대부분인 것 같거든요. 근데 김연경 씨는 키가 안 자라갖고 배구 선수로, 배구 선수로서는 빛을 못 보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고등학교 들어가서 이십 센티미터가 컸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고등학교 들어가기 전까지 백칠십이 센티미터였는데 그때부터 이십 센티미터가 커가지고 백구십이 센티미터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분의 발육을 볼 때에도 상당히 좀 일반적이지 않은 그런 그 상태였다고 볼 수 있고, 그래서 이렇게 갑자기 키가 크면서 이제 배구 선수로서 그 아주 우수한 기량을 발휘할 수 있게 됐습니다. 그런데 이 사주를 봤을 때에는 인성운도 강하고 그리고 재성운도 강하거든요. 월지 포함해서 두 개가 재성운입니다. 그러면 이런 사주는 시주가 어떻게 되어 있느냐에 따라서 이제 달라질 수가 있는데, 이 재성운이 용신운으로 작용을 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재성운이라는 것은 돈을 나타내거든요. 근데 이 돈을 나타내는 재성운이 용신운으로 작용할 때, 그 얘기는 내가 이 재물운을 취하는, 재물운을 쉽게 취할 수 있다. 재물운을 취하는데 유리하다, 이렇게 볼 수 있거든요. 그리고 제가 여러 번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식신상관운하고 재성운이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이 재물 취득에 유리하다고 볼 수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사주 분석하면서 재물 취득에 유리하다 이 얘기를, 아, 돈 버, 돈을 좀 벌 수 있겠구나 이런 식으로만 생각을 하시면 안 돼요. 우리나라 같은 이런 자본주의 사회에서 내가 돈을 버는데 유리하다, 그 얘기는 뭐냐면 내가 모든 일이 잘 풀린다, 이렇게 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단지 돈을 몇 푼 더 번다는 얘기가 아니라 하는 일 자체가 전반적으로 잘 풀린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게다가 지금 김연경 씨 같은 경우는요, 스물일곱 살서부터 서른여섯 살, 서른여섯 살까지 신의 대운이 그렇게 좋은 대운이 아니에요. 이분이 지금 신의 일주인데 대운도 신의, 신의 대운입니다. 그러니까 일주하고 똑같은 게 들어올 때는 제가 좋은 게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니까 이분은 대운으로 봤을 때는 그렇게 좋지 않은데도 선수로서 지금 전성기를 달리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서른일곱 살서부터 삼십 년간 토기운하고 금기운만 들어옵니다. 그런데 이 사주에서 토기운하고 금기운이 강해지면, 강하게 들어오면 내가 신강해지면서 이 월지 포함해서 두 개나 있는 이 재물운을 취할 수 있다고 봐야죠. 그래서 그런 점에서 봤을 때 어쨌든 김연경 씨의 그 운의 흐름 이런 것은 상당히 좋다고 봐야죠. 그러니까 김연경 씨가 선수 생활을 할 때도 지금 잘 나가고 있지만 운의 흐름으로 봤을 때는 은퇴하고 나서 이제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 이렇게 됐을 때 운의 흐름이 더 좋다는 거예요. 그래서 앞날이 상당히 기대가 된다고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게 남자를 나타내는 화기운이 없습니다. 관성운이 없어요. 그럼 관성운이라는 건 직장운을 나타내는데 관성운이 없는 여성들이 자유로운 직업을 갖는 경우가 많죠. 그러니까 대표적인 게 연예인인데 이 운동이라는 것도 사실 자기가 이제 공부를 안 하고 그냥 계속 운동에만 빠진다, 이런 것도 자유로운 직업이라고 봐야 되거든요. 운동 같은 경우도. 그러니까 연예인도 마찬가지지만 운동 같은 경우도 거기에 이제 사람이 재미가 들리면 이제 거기에 집중하게 되잖아요. 그런데 무슨 연예 활동을 한다거나 운동을 한다거나 이런 것도 이렇게 틀에 꽉 막힌 생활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그 나를 구속하는 이 관성운이 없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이제 연예나 운동 쪽으로 많이 나가는 경우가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고, 그리고 이 관성운이라는 것은 남자를 나타내잖아요. 남자를 나타내는 화기운이 삼 주 안에는 없습니다. 그리고 흘러가는 대운에서도 육십칠 세 이후에 들어오질 않아요. 흘러가는 대운을 보더라도 육십칠 세 이후에 화기운이 들어오고 젊었을 때는 하나도 안 들어옵니다. 그러면은 김연경 씨가 결혼을 못하느냐? 할 수 있죠. 지금 일지에 자식을 나타내는 식신상관운을 깔고 있으니까 자식을 낳는다는 얘기는 내가 결혼을 해야 자식을 낳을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결혼은 한다고 봐야 되는데 일단은 남자는 나하고 궁합이 좋은 사람들, 이 사람, 이런 사람을 만나기 위해서 노력을 하셔야 됩니다. 김연경 씨처럼 이렇게 무관사주인 사람들은 독립성이 강하고 남자가 만약에 돈을 별로 못 번다 그랬을 때에는 아예 내가 벌고 말지 뭐 이런 식으로 내 남자한테 좀 의지하는 마음이 약하, 약하고 독립정신이 강한 여성들이 많이 있는데요. 그런데 어쨌든 이 무관사주의 여성들을 보면은 결혼해갖고 이혼한다든가 남자하고 사이가 안 좋아진다든가 그런 경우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김연경 씨도 이제 남자를 만날 때에는 본인이 그 본인하고 궁합이 잘 맞는 사람들, 그리고 연애 기간도 한 일 년 이상 이렇게 하는 것이 바람직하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김연경 씨는 지금 너무 바빠갖고, 그리고 선수 생활도 막 외국에 가서 하고 막 그러잖아요. 그래서 선수 생활을 끝나기 전까지는 제대로 연애를 못할 것 같다는 그런 생각도 듭니다. 그래서 어쨌든 김연경 씨가 다 잘 나가고 있는데 사주만 봤을 때에는 남자운이 이렇게 좋아 보이지 않는다고 보, 봐야 되고, 그리고 대운도 서른일곱 살 경술대운이 되기 전까지는 이 신해 대운이 별로라고 봐야 돼요. 그리고 내년이 임인년이고 후년이 계묘년인데 내년이 지지가 이렇게 합의되잖아요. 이 해수가 배우자궁이란 말이에요. 배우자궁이 합의되는 내년 같은 경우가 남자를 사귀기에 아주 유리한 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도쿄올림픽에 이제 도쿄올림픽이 그런데 코로나 때문에 예전만큼 그렇게 사람들의 관심을 끌지는 못한 것 같은데요. 이 올림픽이라는 게 이제 선수들이 몇 년 동안 고생해가지고 최고 기량을 갖고 있는 그 사람들이 자기 나라를 대표해서 참, 참가해가지고 이제 경기를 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 올림픽에서 비록 메달은 따지 못했지만 우리나라에서 이 여자 배구 김연경 선수가 이 언론에 가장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그 얘기는 그만큼 리더십도 뛰어나고 그리고 승부욕도 강하고 배울 점이 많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이제 김연경 씨의 사주를 이렇게 분석을 해봤는데 앞으로의 대운이 말년까지 아주 좋습니다. 그 점에서 그 김연경 씨가 선수 생활이 끝나더라도 뭐 지도자로 나간다든가 아니면 그 밖에 무슨 사업을 한다든가 다른 일을 하더라도 얼마든지 성공적인 인생을 살아갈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배구선수 김연경 씨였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